이찬원 셀럽병사의 비밀서, 숙종의 삼각관계와 질병까지 역사X 예능의 색다른 만남. 2025년 6월 18일 방송되는 KBS ETV 셀럽병사의 비밀에서는 조선 제19대 국왕 숙종과 관련된 파란만장한 궁중 로맨스와 그를 괴롭혔던 의학적 문제들이 흥미롭게 재조명된다. 프로그램의 진행자이자 해설자로 활약 중인 가수 이찬원은 특유의 따뜻하면서도 몰입감 있는 설명으로 역사 속 인물 숙종의 삶을 현대적인 시각으로 풀어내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번 방송의 핵심은 숙종, 인현왕후, 그리고 희빈장씨 사이의 복잡한 삼각관계다. 이미 드라마와 사극을 통해 널리 알려진 이들의 이야기는 대중에게 익숙하지만 셀럽병사의 비밀은 단순한 로맨스에 그치지 않고 당시의 정치적 역학관계와 개인의 심리, 그리고 역사적 기록에 기반한 분석까지 더해 한층 깊이 있는 내용을 전달한다. 이찬원은 방송을 통해 숙종이 왜 반복적으로 왕비를 폐하고 복위시키는 극단적인 결정을 내렸는지를 단순히 감정적인 갈등이 아닌 당시 궁중 권력 싸움과 정쟁이라는 관점에서 해석한다. 그는 숙종의 선택은 사랑과 질투의 문제가 아니라 철저히 정치적 생존과 왕권 강화를 위한 고뇌의 결과였을 수 있다며 역사적 배경을 중심으로 설명을 이어간다. 방송은 특히 희빈장씨라는 인물에 주목한다. 그녀는 조선 역사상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빈예의 신분으로 왕자를 낳고 후에 중전의 자리에 올랐던 인물이다. 그녀의 부상과 몰락은 숙종의 정치적 동반자였던 남인과 서인 간의 격렬한 당파 싸움과 맞물려 있었다. 셀럽병사의 비밀은 희빈장씨가 단순한 요부나 권력욕에 사로잡힌 여인이 아니라 당대 사회에서 여성으로서 생존을 꾀했던 복합적인 인물임을 강조한다. 이번 회차의 또 다른 주요 관전 포인트는 숙종이 겪었던 각종 질병에 대한 집중 분석이다. 단순한 역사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의학 전문가들이 출연해 당시의 의학서 및 왕의 어의 기록을 바탕으로 숙종의 건강 상태를 추정하는 과정은 큰 흥미를 자아낸다. 기록에 따르면 숙종은 재위 기간 중 여러 차례 중병을 앓았고 특히 만년에는 극심한 소화장애와 만성적인 호흡기 문제로 고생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찬원은 이 부분에서 특유의 친근한 진행 방식으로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는다. 조선시대 왕이라 해도 만병통치약은 없었다며 왕의 병세는 곧 국가의 안위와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였다고 언급하며 당시 내의원 체계와 치료 방식도 함께 소개한다. 한의학적 진단을 통해 숙종의 증상과 생활 습관을 유추하며 지금의 관점에서 그에게 어떤 질병이 있었을지를 현대의학과 연결지어 설명하는 방식은 시청자에게 새로운 통찰을 제공한다.
또한 이찬원은 방송 말미에서 숙종이 이처럼 끊임없는 갈등 속에서 어떻게 왕권을 유지했는지를 조명한다. 그는 숙종은 흔히 우유부단한 왕으로 평가되지만 실은 누구보다 치밀하게 권력 구조를 계산했던 인물일지도 모른다며 한 인간으로서의 숙종과 정치가로서의 숙종을 균형 있게 다룬다. 이찬원의 이런 균형 감각은 그가 단순한 예능인이 아닌 진정한 지식 전달자로서 자리매김하게 만든 중요한 이유 중 하나다. 셀럽병사의 비밀은 단순히 역사를 재미있게 풀어내는 데 그치지 않는다. 이 프로그램은 역사적 사실과 의료정보, 심리학적 분석, 그리고 현대인의 시각을 조합하여 과거 인물을 새롭게 조명하는 데 큰 의의를 두고 있다. 그리고 이찬원의 역할은 단순한 진행을 넘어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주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안정적인 내레이션과 몰입도 높은 해설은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완성도를 끌어올리고 있으며 시청자들에게 역사는 재미있고 유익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전달하고 있다. 특히 그의 팬층이 비교적 젊은 편임을 감안하면 그를 통해 역사 콘텐츠가 보다 넓은 연령층에게 다가가고 있다는 점에서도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진다. 방송을 접한 시청자들은 이찬원이 소개해주는 숙종 이야기는 사극보다 더 재미있다. 역사와 의학이 이렇게 흥미롭게 어우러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 이찬원의 설명 덕분에 복잡한 당파 싸움도 이해하기 쉬웠다는 반응을 보이며 높은 호응을 나타내고 있다. 이찬원은 최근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이지만 특히 셀럽병사의 비밀과 같은 지식 예능에서 그의 진가가 빛을 발하고 있다. 단순히 인기 가수의 부캐로 출연하는 것이 아닌 준비된 콘텐츠 전달자로서의 면모는 그가 가진 다재다능함을 여실히 보여준다. 한편 이번 회차 이후에도 셀럽병사의 비밀은 조선의 또 다른 국왕들과 그들을 둘러싼 의료 및 정치적 배경을 주제로 이어질 예정이다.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인물의 삶을 또 어떻게 풀어낼지 벌써부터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역사, 의학, 심리, 문화가 한데 어우러지는 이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의 활약은 여전히 중요한 축을 담당할 것으로 보인다. 숙종의 이야기처럼 겉보기엔 익숙해 보이는 인물도 다시 바라보면 전혀 새로운 의미를 담고 있음을 보여준 이번 방송은 그 자체로도 흥미롭고 유익한 역사 여행이었다. 그리고 그 여정 한가운데엔 이찬원이 있었다.